시청하고 계십니다. 공약 검증 토론 두 번째 주제, 외교 안보 정책입니다. 지금 토론회가 지금까지는 정치 얘기에 집중이 됐는데 부디 이번 토론에서는 해당 주제 외교 안보에 집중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북한의 핵 위협과 미중 갈등 고조, 또 국제 질서의 불안정 등으로 우리 외교 안보 역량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우리 안보와 국익을 지키기 위한 각 후보의 공약 들어보겠습니다. 시간은 1분 30초입니다. 순서에 따라 이준석 후보 공약 발표 시작하시죠.
지난 몇 년간 우리 국민은 대통령의 해외 순방 소식만 들어도 불안하고 부끄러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국제 무대에서 말 한마디 못하고 서 있거나 조는 모습으로 조롱거리가 되기도 했고 바이든 날리면 같은 실언은 국제적인 수치를 초래했습니다. 한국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 앞에서 아메리칸 파이 부른다고 한미동맹이 강해지지 않습니다. 중국과 대만 사이에서 CACA 한다고 해가지고 한중 관계가 회복되지도 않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은 국제적 경험과 실용적 감각을 갖춘 인물이어야 합니다. 저 이준석은 대통령이 되면 통일부와 외교부를 통합하고 외교 통일, 국방 내무를 아우르는 안보부총리를 임명하겠습니다. 대내외 전략의 일관성과 유연함을 동시에 실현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자유진영의 병기창으로 만들겠습니다. 한미 합동 군수시설을 구축하고 우리가 가진 강점을 가진을 이용해서 포탄을 생산해서 미국의 탄약 공백을 메우겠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인상은 한국산 무기 공급으로 대체하는 방안을 제안하겠습니다. EU와 동남아 방산시장도 적극 개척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동맹에 의존하는 나라가 아니라 동맹을 설계하고 이끄는 나라로 도약시키겠습니다. 세계 속에 존중받는 강대국, 품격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저 이준석이 그 길에 앞장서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재명 후보 공약 발표하시죠.
네, 국민 여러분, 국가는 국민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외교 역시도 국민들의 더 나은 삶, 국가적 이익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지금 외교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특히 작년 12월 3일에 내란 사태 때문에 외교 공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제사회의 불안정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우선은 미국의 보호주의, 자국 우선주의, 그리고 러시아의 군사력 강화, 중국의 군사력 강화, 러시아의 북한 접근, 또 일본과의 관계 등등 상당히 매우 복잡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외교의 근간은 한미동맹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미동맹을 실질적으로, 포괄적으로, 점진적으로, 미래지향적으로 발전시켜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그 기초 위에 한미일 협력도 필요하죠. 한미일 협력의 내용은 당연히 안보, 기술, 문화, 환경 등 여러 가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를 도외시하면 안 됩니다. 매우 중요한 한 부분이기 때문에 적정하게 잘 관리할 필요가 있다. 지금처럼 불필요하게 적대화할 필요는 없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의 군사력 수준은 세계 5위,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방비가 북한의 GDP 2배에 달합니다. 이런 강력한 군사력 위에 대화, 협력, 평화가 꼭 필요합니다.
네, 다음은 권영국 후보입니다.
네, 국민 여러분, 이제 군대는 극우 이념이 아니라 합리성과 헌법 정신으로 통제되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민간인 국방장관을 임명하고 육군사관학교 중심의 폐쇄적 엘리트 파벌을 과감히 해체하겠습니다. 시민통제가 구현되는 민주주의 수호군, 인권의 군대를 만들겠습니다. 평시 군사법원은 완전히 해체하여 그 기능을 일반 법원으로 이관하겠습니다. 내란의 주축이었던 국군 방첩사령부를 해체하겠습니다. 권력자가 외부의 위협을 과도하게 부풀리거나 자의적으로 무력을 사용하는 것을 막기 위해 절제된 국방통제 체계를 확립하겠습니다. 한반도 위기를 조장하는 힘의 과시를 근절하고 북풍의 공포가 두 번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형 모병제를 5년 안에 정착시키겠습니다. 군의 직업주의를 확대하여 청년에게 시간을 돌려드리겠습니다. 평화가 경제입니다. 평화가 일자리입니다. 기후와 평화를 근간으로 하는 한반도 평화 경제권을 조성하겠습니다. 미국과 북한이 수교를 맺는 장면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활발한 교류를 기반으로 한반도 평화를 구현해내겠습니다. 그리고 대립이 아닌 이제 서로 대화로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김문수 후보 공약 발표하시죠.
북한의 김정은 독재 체제가 핵무기와 미사일 도발로 우리들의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철수와 한미동맹 해체를 주장하는 세력이 대한민국 안에서 우리나라를 흔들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 위협을 멈추게 하려고 국제사회까지 나서서 한마음으로 결의했습니다. 유엔 대북 제재가 무색하게도 불법 대북 송금 범죄가 일어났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 재임시 이화영 부지사를 통해서 100억 원의 돈을 불법으로 북한에 준 죄로 징역 7년 8월의 무거운 처벌을 받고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난 5월 9일 날 미국 워싱턴 한인 회장 제임스 신 목사가 100억 원의 비밀 대북 송금 혐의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를 미국 재무부, 국무부, 유엔 안보리에 공식 고발했습니다.
앞으로 조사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많은 돈을 북한 김정은과 일가를 배를 불리고 우리를 위협하는 핵과 미사일로 돌아오게 하고 있습니다. 저 김문수는 그들과 다른 투명하고 당당한 남북관계를 만들겠습니다. 한미동맹을 축으로 핵 억제력을 강화해서 우리 방어력을 키우겠습니다. 힘의 균형으로 어떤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네, 후보들의 공약 잘 들었습니다. 이제 주도권 토론 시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시간은 6분 30초입니다. 명심할 부분은 2명 이상과 반드시 토론을 해야 되고 답변 시간 30초를 보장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내 남은 시간이 28초라면 원칙적으로 질문을 할 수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이준석 후보부터 주도권 토론 시작해봅니다.
예, 이재명 후보는 요즘 그 부산의 HMM 이전 관련해서 얘기 많이 하고 계신데요. 그 HMM의 전신이 어떤 회사죠?
부산에 HMM을 우리가 유치하겠다고 하는 것은 부산이 북극 항로가 개발될 경우에 해운 항만의 중심 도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수부를 부산으로 옮기고 또
아니, HMM의 전신을 물었는데 왜 답변 안 하십니까?
그 규칙을 좀 지켜가시면 안 될까요? 제가 답변할 시간을 할애됐으면 제 답변할 때는 가만히 좀 계시면 안 되겠습니까?
질문에 답을 안 하고 엉뚱한 걸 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답을 하는 중이잖아요. 자꾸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 발언에 끼어들거나 규칙을 어기는 거는 좀 사회자께서 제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원칙적으로 답변 시간 30초가
정해진 답변을 하지 않는 것도 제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아까 15초 남았으니까 마저 할게요.
보장된다는 점은 말씀드립니다. 네.
어쨌든 부산을 해운 항만의 중심 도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해운 물류회사를 부산으로 집중시키는 게 매우 도움이 된다. 그래서 HMM을 부산으로 보내겠다. 그리고 HMM은 현대상선이죠, 아마도. 현대상선일 텐데, 현대상선의
시간 지났습니다. 이제 HMM이 현대상선이 전신인데요. 과거에 2000년대 초에 대북 사업하다가 2억 달러 정도 이렇게 자금이 사용돼가지고 기업이 휘청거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요즘 같으면 대북 송금으로 크게 문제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야 되는데요. 방금 전에 김문수 후보님 말씀한 것처럼 쌍방울의 대북 송금 때문에 지금 이재명 후보 굉장히 곤란을 겪고 있는데요. 쌍방울 대북 송금은 법적 판단과 무관하게 미국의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는 문제라는 걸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되신다 하더라도 미국 입국이 제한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민법 212조에 따라 가지고 제한될 수 있는데 사실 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라도 외교에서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 놓이게 될 것이다 라는 건 자명하고요.
과거에도 국내 정당성이 부족한 지도자 같은 경우에는 대미 협상에서 고생을 하곤 했습니다. 특히 쿠데타로 집권했던 전두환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레이건 대통령 만나는 것도 힘들었고 만나서도 짧게 만나고 헤어지기도 했고 정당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많은 양보를 했습니다. 핵무기 개발 포기하고 미국산 무기도 구입하고 국방과학연구소도 좀 축소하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요. 트럼프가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면 이런 약점을 가만히 두겠습니까? 저는 흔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본인의 이런 여러 가지 사법 리스크 때문에 대한민국을 위기에 빠뜨려서야 되겠습니까? 본인의 이런 문제들 다 해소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재판을 안 받으면 해소가 안 될 거잖아요.
제가 대북 송금에 관여했다는 건 아무런 근거도 없는 얘기고, 실제로 그들이 저를 위해서 송금했다는 것은 믿을 수 없는 얘기고, 주가 조작을 하다가 수사를 받으니까 아마도 그걸 도박 자금으로 썼다는 설도 있는데, 저는 이 진상이 곧 규명될 거라고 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부산 얘기를 마저 좀 하면 HMM은 부산으로 반드시 가게 됩니다. 정부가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하다, 의지에 따라서 이 말씀드립니다.
예. 지금 그러면 쌍방울이라는 기업이 결국엔 과거에는 속옷 만들었었고 이번에 대북 사업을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뭐 스마트팜이나 이런 것들을 언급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게 그러면 얼마나 진실된 이야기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겠습니까? 쌍방울이 속옷 만들던 회사가 스마트팜을 하기 위해 가지고 북한에 송금을 하다 걸려서 도박 자금을 날려가지고 이재명으로 물고 늘어졌다. 이 해명을 트럼프가 받아들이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자꾸 하늘을 가리려고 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드 문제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사드는 미국 방어용이다라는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근데 사드라는 무기 체계를 전혀 이해 못하고 계신 것 같은데 사드는 종말 단계에서 미사일을 요격하는 그런 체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을 요격하는 것이거든요. 사드 미사일과 레이더가 우리나라에 배치돼 있다는 거는 우리나라에 떨어진 것을 막겠다는 그런 의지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후보는 흔히 그러니까 중국에서 얘기하는 것이나 아니면 음모론자들이 얘기하는 것을 또 받아들이셔가지고 결국 사드가 미국 방어용이라는 주장을 하고 계세요. 이런 식으로 잘못된 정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런 음해를 하시면은 과연 미국에서 봤을 때는 아, 이 사람은 뭘 해도 이렇게 왜곡해서 인식하는 사람이구나. 이거 만약에 외교 현장에 가셔서 대통령으로서 발언하셨다면은 큰 망신살 발언인데 아직까지도 사드는 미국 방어용이라는 입장을 유지하십니까?
한국의 방어는 한국의 독자적인 미사일 방어 체제로 방어하는 게 맞죠. 그리고 당시에 이것은 매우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미 배치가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문제를 논란하는 것은 한국의 외교 안보 전략상 그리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굳이 과거 얘기를 조금 해본다면 그때 당시에는 예를 들면 이 고고도 미사일이기 때문에 굳이 북한이 그런 고고도 미사일을 쏘겠냐, 그 필요하겠냐, 이런 논란이 현실적으로 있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에게 답변을 이렇게 물어보면요. 꼭 물어본 거 빼고 답을 하십니다. 자기 하고 싶을 만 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후보의 의사를 제가 한번 해석해서 이렇게 말씀드린 경우가 많은데요.
잠시만요. 최소 2명의 후보에게 질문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예, 입장을 철회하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권자들께서 사실 이런 식으로 미국과의 안보 관계에 있어서 거짓 정보를 설파하는 사람이 과연 한미 관계를 이끌어나갈 수 있겠느냐 이런 걸 고려해 주셨으면 합니다. 김문수 후보님.
네.
예, 이 대북 문제에 관해 가지고 굉장히 뭐 자유를 옹호하고 무엇보다도 굳건한 안보 태세를 주장하실 걸로 생각되는데 한편으로는 약간 좀 뜬금없는 말씀을 하신 게 있어가지고 한번 진위가 뭔지 파악해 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이제 연평도나 이제 서해 도서에 대해 가지고 이런 도발들이 있다 보니까 김문수 후보님께서 이런 서해 도서에 우리가 중국인을 위한 카지노 같은 것을 개설하면은 이 중국인들이 많이 와가지고 좀 북한이 공격하기 어렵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 사실 백령도나 연평도 같은 경우에는 카지노나 이런 것을 개설할 여건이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직까지 그런 입장을 유지하고 계십니까?
네, 답변 시간 주셔야 됩니다.
뭐 그때 그 이야기에서 지금 또 우리나라에 외국인들이 많이 관광을 오고 또 우리 미군이 주둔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 방어력의 중요한 일부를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 중국인들도 이 서해와 가깝기 때문에 와서 그 카지노 같은 경우에.
네, 주도권 토론 여기서 마무리됐습니다. 2명 이상에게 질문을 해야 되고 답변 시간은 30초를 반드시 보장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재명 후보, 이제 주도권 토론 시작하시죠.
네, 국민 여러분, 외교와 안보는 국가의 존립, 그다음에 국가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정말 존중해야 되는, 또 섬세하게 대처해야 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즉흥적으로 기분에 따라서 진영의 편을 들어서 우왕좌왕한다든지 감정적인 표현을 한다든지 이러면 매우 위험해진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우리 권영국 후보님, 저는 이 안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생각해요.
네.
싸워서 이기는 건 하책이다. 다 부서지고 엄청나게 살상당하고 난 다음에 이기면 뭐 하겠냐. 뭐 지는 것보단 낫겠죠. 그 다음 그보단 나은 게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죠. 그러나 이것도 중책에 불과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를 만드는 거죠. 그걸 소위 평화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정권 또 국민의힘 인사들을 보면 힘자랑을 많이 하려고 해요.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의 군사력 수준은 세계 5위고 한미동맹이라고 하는 강력한 또 지지가 있죠.